더 많이 가져도 행복하지 않을까요? 부처님은 욕심은 끝이 없는 구멍과 같다. 아무리 채워도 결코 가득 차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욕심은 세 가지 괴로움을 가져옵니다. 구하는 괴로움, 지키는 괴로움, 잃는 괴로움. 우리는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괴롭고, 얻고 나면 잃을까 두렵고, 결국 잃으면 더 큰 고통을 느낍니다. 부처님이 알려주신 욕심을 내려놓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첫째, 소욕지족. 적게 욕심내고 만족할 줄 아세요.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세요. 둘째, 보시. 나누세요. 욕심은 움켜쥐는 것이고 보시는 펼치는 것입니다. 셋째, 무상의 관찰. 모든 것은 변합니다. 영원한 소유는 없습니다. 선사들은 말했습니다. 주먹을 꽉 쥐면 아무것도 담을 수 없지만 손을 펼치면 온 세상을 담을 수 있다. 욕심을 내려놓으면 세 가지를 얻습니다. 가벼운 마음, 진정한 풍요, 그리고 자유. 불교 경전은 말합니다. 비우는 만큼 채워지고 놓는 만큼 얻어진다. 더 많이 가지려 할수록 가난해지고 내려놓을수록 풍요로워집니다. 욕심을 내려놓는 것은 포기가 아닙니다. 더 지혜로운 삶을 선택하는 것입니다. 오늘부터 비워보세요. 비워야 채워집니다.